자, 이십사 번. 어떤 건물들도 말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였습니다. 네. 글쎄, 어떤 언어적 감각이 떨어진 사람이 이걸 보면 뭔 개소리야 이럴 수도 있었을지 모르겠다. 이거 누가 틀렸다고 했는데? 서준이 이거 틀렸다 했나? 그냥 건물이 말한다는 게 안 믿겨졌어? 뭔 개소리야, 건물이 왜 말을 하고 지랄이야. 미쳤어? 자. 자, 건물은요, 빌딩은, 자, in, 요 단어 내용상 중요합니다. 예, 요게 animate란 단어가 살아있는, 생기를 불어넣느냐, in이 붙으면 살아있지 않느냐, 그렇지? 그래서 살아있지 않은 그런 물체다. 그래서 답지에는 뭐라 나왔냐면 무생물이다라고 나옵니다. 그냥. Object가 물체죠. 그죠? 무생물이다. 살아있지 않은 물체다. 그러나, 그러나 뭐는 아니야. 요 단어가 이게 밑에 각주가 달리긴 했지만은 외우세요. 되게 중요합니다. 표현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잘 외우세요. 표현을 제대로 하지 inarticulate란 단어야. 자, 그러한 뭐는 아니다. 물체는 아니다. 그래서 뭐냐면은 봐봐. not이 붙었으니까 봐봐. 건물은 여기만 보면은 뭐다? 여기까지만 읽어요. 건물은 표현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야 돼요. 알았지? 알았어요? 어. 표현할 수 있는 이란 단어가 expressive란 단어가 있습니다. 심지어 가장 단순한 집도 뭐라 하냐면 make statement 한다. 원래 statement란 단어가 진술이야. 진술. 진술이란 말이 어려워. 그냥 말이란 단어, 말. 알았지? make a statement 하면 한마디로 뭐 한다? 말한다 이런 얘기. 알았지? 자, 말한다. 진술. 근데 그 진술이 컴마는 동격입니다. 그 진술이라는 것은 어떤 진술이냐? 진술이 어떤 진술이자? 자, 피피예요. Express 뭐하다? 시작. 표현하다. 알았지? 피피니까 시작. 표현되어지는. 다시 뭐라고? 표현되어지는 진술이다. 어디에서 표현되어지냐? 자, brick은 벽돌이죠. 네. 그 다음에 stone 돌이죠. 또 어디에서 시작? 나무에서, 또 어디에서? 유리에서 glass. 알았지? Rather than 뭐라기보다 오히려 또 나왔네. 어디가 아니라 이런 얘기입니다. 알았죠? 뭐가 아니라 시작. 말로가 아니라. 그렇지? 굳이 말로가 아니라도 니네 건물의 어떤 겉모습만 보고서도, 알았죠? 어떤 벽돌이나 돌이나 어떤 나무나 어떤 유리만 보고서도 저 건물이 나한테 뭔가를 말을 하고 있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거야. 잘 생각해 보세요. 건물은 다 틀리죠. 그죠? 예. 그러나, 그러나 표현하고 있는데 하지만 음, 이거는 학교 선생님이 어떻게 설명해 줄지 모르겠지만은 얘는요, 같은 정도로의 라고 해야 돼. 같은 정도로. No less란 단어는요. 음, 봐봐. 니네, 아, 얘기하지 말자. 그냥 외우자. 알았지? 아, 너무 시간 오래 가서 선생님 이게 비교급 앞에 not이 붙은 게 아니라 no가 붙을 때는 동등 비교 뭐 이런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봐봐. Loud. 같은 정도로의 소리도 크고요. 뭐도 하대? 분명하대. 뭐만큼, 뭐보다, 뭐만큼, 말보다. 여기에, 여기에 내용상 than words라는 표현이 빠져 있어. Than words. 여기에. 그러니까 의미가 뭐라고? 말만큼이나 같은 정도의, 알았지? 이 말이야. 자, 목소리도 크게, 아주 분명하게, 분명히 그렇게 표현되어지고 있는 진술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뭐가? 건물이. 선생님 볼 때 뭐 쉬웠던 것 같습니다. When you see, 우리가 볼 때 뭘 볼 때 rusting 하면 녹슨이라고 하자. 녹슨. 트레일러는 트레일러다. 그냥 어떤 트레일러야? surrounded니까 피피죠. 자, 둘러싸인 뭐에 의해서. 자, weed는 잡초죠. 그죠? 네. 어떤 잡초가 있고 abandoned니까 자, 해석이 버려진이네. 버려진 자동차들이 있어. 알았지? 어. 자, 잡초나 버려진 자동차에 의해서 어, 이렇게 둘러싸인 어떤 녹슨 트레일러를 보거나 또는 brand new, 새로 이렇게 지은, 맞죠? 미니 맨션은 어, 소, 소저택, 예. 작은 저택, 그렇지? 맨션이 대저택이거든요. 미니가 붙었으니까, 그렇지? 작은 저택이 있어. 얘가 이 번이야. 두 가지를 봐. 음, 뭘 가지고 있어? 높은 벽을 가지고 있어. 봐봐. 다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자, 우리가 뭘 봐? 자, 머릿속 상상해보세요. 자, 잡초나 버려진 자동차에서 둘러진 트레일러를 본 거야. 그치? 자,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어, 여기? 안 가고 싶잖아. 그치? 어, 사람이 안 사는 데잖아. 봐봐. 근데 또 하나는 또 뭘 봐? 저택을 보는데 뭐가 있대? 높은 벽이 있대. 대체 뭔가 뭐 하는 것 같아? 막아놓은 느낌이잖아. 왜 가고 싶어? 안 가고 싶지. 그치? 봐봐. 이것만 봐도 얘네는 어떠한 뭐를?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이럴 때 우리는 즉각적으로 뭐를 얻게 된다? 시작. 메시지를 얻게 된다. 알았니? 아.
자, 이러한 경우에 둘 다에서 비록 다른 억양으로 일지라도 it is가 빠져있는 분사구문이네요. 이거 어렵네요, 또. it is가 빠져있는 분사구문입니다. 그것이 다른 억양으로 할지라도, 그렇지? 얘는 하나는 트레일러 보여주고 하나는 저택이잖아. 두 개가. 그치? 두 개가. 어? 두 개가. 근데 다른 억양으로 그렇게 될지라도 그것은 뭡니까? 그 내용은, 그 메시지는. 알았죠? 그 메시지는 뭐다? 시작. 이거야. 뭔 의미야? 뭔 의미야? 밖에 나가 있어 라는 의미잖아. Stay out of here니까. 그지? 여기 있지 마. 머물러. 저 밖에 나가 있어. 오지 마. 이런 얘기야. Stay out of here. 저리 꺼져. 이런 얘기입니다. 야, 이거 빈칸 추측해야 됩니다. 알았어요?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하는 것은 이 문장의 위치입니다. 내용상 너무너무 중요하죠. 두 가지의 케이스가, 두 가지 케이스가 하나는 트레일러고 하나는 맨션이었지. 거기에 대해서 맞는 어, 메시지의 의미는 얘였죠. 그죠? 그 다음에 이 문장의 위치도 땡겨요, 선생님. 이 문장의 위치도. It is not only, of course, of course 물론 버리시고요. 이건 뭐, it is, it is that 체크해 보시고, 이만큼은 강조 구문으로 갑시다. 알았죠? 얘를 강조 대상으로 갑시다. 단지 집만은 아니다. 이거 집 얘기했거든, 앞에서. 뭐 하는 거? 우리와 대화하는 것이. 알았지? 우리와 대화하는 것이 집만이 아니다. 그거 아니고 말고 모든 종류의 빌딩, 집 말고 교회나 박물관이나 학교나 병원이나 씨바 손 아프고 자 레스토랑이나 사무실, 얘네 전부 다가 어떻게 우리한테 조용히 얘기하고 있다. 그래서 이 문장 위치도 중요해요. 집만이 아니다라는 것도. 알겠습니까? 건져 들었어. 다음! 때때로 이 문장도 위치가 좋아. 그래서 선생님은 이번 여기에 순서. 알았어요? 네, 문장의 위치 걸려 들었습니다. 또 빈칸까지 다 생각하시고요. 아, 나올 것만 되게 많네요. 네, 이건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진술이, 진술 말이랬죠, statement. 뭐 하냐면은 deliberate라는 단어 좀 잘 체크해 보시고요. 의도적이냐, 의도적인. 요거랑 똑같은 단어도 이제 시험지에 잘 나옵니다. intentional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야, 씨발, 개쩌는 거죠? 그죠? 네.
만약에 진짜 권혁수가 이거 inte, deliberate 빈칸으로 시험 문제 나온다는데 그 단어를 한 번 더 꽜어, intention으로. 근데 딱 나왔어. 야, 이거 잘 녹화하고 있니? 이거 그대로 나오면은 나중에 한번 다시 보여주는 거야. 크, 씨발. 우리 서준이가 아, 선생님 개쩔어요. 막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 새끼는 그냥 저희 좀 뭐 공부해서 제가 알아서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거야. 그지? 틀리면은 저 새끼 뭐라 해? 선생님 언제 알려줬어요? 이런 식으로 하고. 어, 제가 맞으면 자기가 공부한 거고. 자, 자, 의도적인 건 뭐냐면 일부러 건물을 그렇게 만드는 거야. 그렇잖아. 그렇잖아. 그치? 야, 교회 꼭대기 뭐? 교회 꼭대기에다가 씨발 이거 뭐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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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낫지냐? 야, 저 야, 저기 씨발 그 뭐지? 그 아, 하여튼 거꾸로 얘기할게. 저 절에다가 씨발 이거 이거 그려놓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치? 어. 생각해봐. 여기에 나이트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의도적으로 좀 해야 되죠. 의도적이다. 그래서 그 의도적인 예시가 나와요. 가게나 레스토랑이 디자인되어졌을 때 이게 so that 붙어있죠? 뭐뭐 하도록. 그것이 환영하도록. Mostly 하면 주로야, 주로. 자, 낮은 income, 수입이란 단어죠. 그죠? 낮은 수입이나 또는 높은 수입의 고객. 그러니까 알아? 딱 갔는데 씨발 삐까삐까해. 어? 느껴지지 않아? 저기는 어떤 곳이다, 빨리. 내가 들어갈 수 없는 곳이다. 느껴지지 않습니까? <laughs> 그죠? 어디 보니까 아, 좀 만만해 보여, 여기는. 그래서 내가 들어가야 되겠다. 느껴져. 나 선생님들 인천공항 딱 가면은 딱 공항 딱 들어가자마자 제일 좋은 자리에 있는 가게는 못 들어가요. 옷가게. 다 뭐 샤넬 뭐 이런 거 있습니다. 아, 그냥, 그냥 패스죠. 어떤 새끼들은 아예 들여보내지도 않는다 하더라고요. 옛날에 저기 세, 어디냐? 여기 뭐야, 갤러리아. 그 백화점 가갖고 씨발 뭐, 뭐 얼마 비싸지도 않아. 팔백만 원짜리인가? 그 시계 한번 나 보고 있었어. 근데 와, 이거 시계 얼마야 물어봤는데 어떻게 된 줄 알아? 뭐 위아래 쳐다보고 있는 거야. 아, 기분이 너무 상하더라고. 그냥 왔어. 근데 인천공항 가니까 이거 얼마야 했더니 바로 이렇게 꺼내주더라고. 바로 이렇게 손에 채워주는 거야. 아, 한번 차보시라고. 그래서 그래서 되게 사고 싶었는데 못 샀어요. 근데 결론은 <laughs> 자, 뭐 하도록? 그렇지. 누구 누구는 수입 낮은 사람, 누구는 수입 높은 사람을 갖다가 환영하도록. 알았지? 그렇게 디자인되어진다. 자, 빌딩은 보세요. 빌딩은 우리에게 뭐 한다? 말한다. 무엇을 생각할지, 어떻게 행동할지. 비록 우리는 그들의 메시지를 의식적으로 원래 register가 등록하다죠? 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음속에 의식적으로 뭐 이렇게 등록한다. 마음속에 어떻게 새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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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속에 명심하다라고 나옵니다. 그렇죠? 네. 우리가 의식적으로 막, 아, 저게, 저게 뭐야, 뭐야, 이렇게 말을, 마, 마, 머릿속으로 생각 안 하지만은 분명히 뭐는 하고 있다? 빌딩은 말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제일 중요했습니다. 알겠어요? 네. 그냥 깔끔했죠? 네, 여기까지. 자, 일단 수고했습니다. 아홉 시에 끝.